이성윤입니다. 저희가 서영교 단장이 말씀하신 것처럼 명태균 진상게이트 조사단이 대검을 무려 두 차례나 항의 방문했습니다. 갈 때마다 대검은 철저한 수사를 약속했습니다. 또한 지난주 국회 질문에서는 법무부 차관이 명태균 게이트 관련해서는 포렌식 후에 김건희 소환은 가능성이 열려있다라고 했습니다. 지난 금요일날 저희가 방문했을 때도 똑같이 말했습니다. 김건희 소환 가능성이 있다. 그런데 오늘 갑자기 검찰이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핵심 내용은 서울중앙지검으로 이송할 것이라는 그 내용입니다. 이 사건이 접수된 것은 2023년 12월입니다. 이 고발된 후에 1년 3개월 넘도록 검찰은 뭐 했습니까? 저희 의원들이 명태균 진상조사단에서 이 사건은 중앙지검에 이송하거나 또는 특별수사팀을 만들어서 수사를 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1년 3개월 동안 뭘 했기에 이제 다 이송을 하는 겁니까? 검찰은 이미 국민 신뢰를 잃었습니다. 김성훈 경호처장 구속영장을 거듭 기각시키고 검찰 수뇌부는 김용현과 비화폰으로 통화했습니다. 하라는 수사를 안 하고 내란 수괴 윤석열과 한몸이 된 건 아니냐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헌법재판소에서 김공식 전 서울청장은 내란 윤석열의 불법 계엄 선포 전에 윤석열이 개인 가정사를 얘기했다고 합니다. 또한 윤석열은 계엄 선포 전에 이 내용은 와이프도 모른다. 와이프가 알면 몹시 화낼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마치 김건희가 모르는 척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헌법재판소 심판 과정에서 김건희는 계엄 선포 전에 무려 두 번이나 조태용 국정원장에게 문자를 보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제 윤석열의 불법 계엄 선포는 명태균 게이트가 그 트리거임이 밝혀졌습니다. 윤석열의 거짓말도 국민들이 의심하고 있습니다. 이제 신속한 특검으로 김건희 비리와 내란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국민에게 국힘에 요구합니다. 명태균 특검법 통과에 적극 협조하십시오. 여당 탄압법, 보수 괴물법, 여당 목숨줄 노리는 자객 특검이라 떠들지만 도대체 무엇이 두려운 겁니까? 떳떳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란 수계 같은 억지와 궤변으로 헌법기관 흔들지 마시고 명태균 특검법 수행으로 국민 앞에 당당히 나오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창원 산단 선정위의 국정개입조사본부의 염태영 본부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창원 첨단 국가산업단지 조사본부장 염태영입니다. 오늘 중간 수사 결과 발표를 보면서 참으로 개탄을 금치 못하게 됐습니다. 지금 서영교 단장님 말씀처럼 이 사건의 정점은 윤석열, 김건희인데 이 두 사람의 이름은 전혀 비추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검찰만이 이에 대해서 눈과 귀를 닫았습니다. 단 한 차례도 윤석열, 김건희를 수사하거나 소환한 사실이 없습니다. 그리고서는 창원산단 후보지 정보 누설에는 김영선 전 의원을, 또 부동산 투기에는 김영선 전 의원의 동생들을 불구속 기소하는 데 그쳤습니다. 지나가는 개가 웃을 일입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격입니다. 창원산단 비리의 핵심은 누가 국가의 미래 전략 산업이 되는 주요 정책 결정에 개입을 했고 그와 관련된 사전 정보를 명태균에게 누가 알려줬냐 하는 거거든요. 저는 그동안 그 창원산단 축하 파티 사진이라든지 김영선 전 의원의 동생 부동산 투기, 또 명태균이 강혜경 씨에게 창원산단과 관련한 지시한 내용들, 이런 것을 종합하면서 그때마다 이 정점에는 윤석열, 김건희가 있다 하는 일을 계속 예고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에 대해서 검찰만 귀를 닫았습니다. 아마 창원산단으로 국한해 보더라도 이와 관련돼서 더 많은 사람이 부동산 투기에 연루되어 있고 심지어 대기업도 연루되어 있다는 제보가 저희 국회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검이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어제 SBS 8시 뉴스 보도에서 명태균이 검찰 조사에서 오세훈을 4차례 만났다는 진술을 보도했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지난해 12월 3일 기자회견을 통해서 검찰에서는 이미 개인 간의 소통이 다 있다. 그래서 전화로 소통한 것의 흔적은 10건 이상, 카톡은 최소 10번 이상 존재하고 있다라는 스픽스 채널 인용 보도한 내용을 트집 잡아서 저를 고소했습니다. 그리고 오세훈 시장은 명태균 여론조사 몰랐다. 두 번 만난 게 전부다라며 반박하고 있었는데, 오세훈 시장은 수사가 지연돼서 명씨 입에서 나오는 여러 바람직하지 않은 말이 정치권의 질서를 흔든다면 그것은 검찰의 책임이다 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이제는 이제 검찰이 아닌 조속히 특검을 통해서 수사를 진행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저희는 믿겠습니다.
만약 검찰 수사에서 4차례 만났다는 명태균의 진술이 사실로 확인된다면 그것은 전 국민을 상대로 오세훈 시장이 거짓말을 한 것이고 면피를 위해서 발뺌을 위해서 여러 가지 옹색한 얘기를 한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에 대해서 오세훈 시장은 책임지고 서울시장직에서 즉각 사퇴하기 바란다는 말씀 드립니다. 더 이상 거짓말쟁이 서울시장이 대한민국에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특검, 이것이 그래서 필요하고 시대적 요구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은 즉각적으로 특검을 수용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공천개입 당무개입 진상본부의 양부남 의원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